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배울 것은, 공부할 것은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의 배열 처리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가 강의하는 요 기본 엑셀 버전은 오피스 365 버전입니다. 365 버전. 오피스 365 버전을 이렇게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저번 시간에 자, 배열 처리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했죠. 자, 1, 2, 3, 4, 5, 6, 7, 8, 9. 자, 이렇게 배열을 했을 때 요게 배열이죠. 요게 지금 행으로 3, 열로 3, 2차원 배열을 이렇게 배열 상수식이죠. 배열 상수. 요게 배열을 이렇게 했죠. 자, 요렇게 하고 엔터키 치면은 이게 배열의 요소가 요 기준 첫 번째 셀에서 spill 이렇게 인접한 곳으로 <clears throat> 퍼져 가서 각각 이렇게 이 배열 요소가 각각 이렇게 입력된다는 거죠. 이게 오피스 365에서의 배열 처리 방식입니다. 자, 그 이전에는 어떻게 한다고 얘기했죠? 배열의 요소의 크기에 맞게끔 요거를 선택하고 나서 이렇게 해줬어야 된다. 그렇죠. 자, 전에는 예전 방식으로는 오피스 365 버전 이전에는 딴 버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컨트롤 시프트 엔터 이렇게 하면은 요게 채워지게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요게 제 노트북에서는 지금 작동이 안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의 배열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는 VBAS 이렇게 하는 거죠. VBA, Visual Basic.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모듈 1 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자, sub F 이렇게 해볼까요? 자, Dim v as Variant. 자, v는 array 1, 2, 3 이렇게 요거는 1차원 배열이죠. 자, F는 v 이렇게 해볼게요. 자, 1차원 배열. 결국에는 뭐냐면은 1차원 배열을 이렇게 리턴 해주는 거죠. 자, 어떻게 지금 배열을 리턴하는데 어떻게 처리하냐 이거죠. 자, 해볼게요. 저게. 자, 여기서 F라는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었죠. 엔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도 배열 처리를 했을 때 결과는 어떻게? 셀 하나 이렇게 그 수식을 입력하고 그냥 엔터 키만 누르면은 이렇게 배열의 요소가 크기와 순서에 맞게끔 이렇게 채워진다는 거죠. 자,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이 동영상을 찍는 목적은 지금 만족이 된 거예요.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똑같은 건데. 자, Fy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2차원 배열 1, 2, 3, 1, 2, 3 As Variant. 자, 배열의 크기가 행 방향으로 1, 2, 3, 열 방향으로 1, 2, 3 이렇게 하겠다 이 말이죠. 자, 이제 한번 넣어 볼게요. 1, 1은 1. 자, 1, 2는 2, V 1, 3은 3, V 2, 1은 4, V, 자, V 2, 3은 6, 자, V 3, 7, V 3, 8, V. 자, 그리고 이거를 fy는 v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는 자, v가 2차원 배열이죠. 크기는 행으로 3개, 열로 3개. 자, 스타트는 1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배열의 요소에 이렇게 데이터를 넣었죠. 그리고 자, 함수, 자, return 해줘. Return. 자, 2차원 배열인데 이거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봅시다. 자, 는 fy. 자, 하고 엔터키를 치면은 어떻게 될까요? 엔터키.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배열을 처리되는 거죠. 자, 요게 안 됐을 경우에는 자, 지금 2차원 배열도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 우리가 그 배열의 크기를 이렇게 몇 개다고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없죠. 이렇게 유동적으로 변할 경우. 그래서 이게 이전의 배열을 이렇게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 시트에 뿌릴 때는 되게 복잡했어요. 이거를 처리해 주는 게 되게 복잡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 그냥 이렇게 요게 우리가 함수 이렇게 셀 하나에다가 요게 함수식을 이렇게 그냥 해주면은 알아서 배열의 크기에 맞게끔 이게 펼쳐지는 거죠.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사용자 정의 함수 VBA를 통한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의 배열은 배열로 함수에서 배열로 데이터를 리턴하는 했을 때 그리고 그것을 요게 시트에서 워크시트에서 함수식을 입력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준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